안녕하세요. 조타로 연애상담소 조타로입니다. 오늘 또 이제 새로운 게스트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댄스박씨.
안녕하세요, 댄스박입니다.
저희가 오늘 일찍 촬영을 하기로 했는데 제가 늦게 일어났어요. 1시간 늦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는 <laughs> 여기 이 스튜디오 근처 PC방에 있었고 은PD도 분노 분노 이래서 저만 기다리네요. 아, 잘못했어 이랬는데 여기 호출 이렇게 띵띵띵 누르니까 문 열어주면서 안에서 하는 얘기가 다 들린 거야. <laughs> 은PD가 소PD한테 아 진짜 이거 맞아야 돼. <laughs> 건물 현관에서 들리는데 진짜 하면서 들어와가지고 미안해 뾰. 아 근데 너무 귀엽다.
그러게요, 이거 되게 앙증맞네.
롯데월드에서 가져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은PD가 생일 특집으로. 더듬이 같아. 이러니까 하트도 흔들리는데 얼굴살도 흔들려. 왜?
아니, 무서워.
왜?
턱살.
아, 아가미!
아가미 같아.
<laughs> 자, 그래서 앞으로는 늦지 않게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애 요즘 하고 있어요?
아니요, 못하고 있어요.
왜?
제가 문제인 것 같아요.
사실 이거 타로 보기 전에 우리 댄스박씨 연애 타로를 봐줬어요. 너는 능력이 없다 하지 마라 이렇게 나온 거야.
<laughs> 처참한 결과지.
과거의 미련에 빠져있고, 그러니까 과거의 미련이라는 게 과거를 못 잊은 게 아니라 똑같이 답습하고 있는 와중이라는 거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과거의 실수를 다시 저지르기 싫어서 안 하는, 그러니까 내 잘못이 뭔지 알고 있는. 근데 안 고쳐지는.
아 그래? 오, 너 정말 현명하다. 그냥 앞으로 연애하지 마 그냥.
아,
<laughs> 실시간으로 항상 들었거든요. 댄스박의 연애담을 들으면은 댄스박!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laughs> 댄스야 너 왜 그래? 하면서 야 그거는 싸우자는 거지 라든가 댄스야 너 그 상대방이 너무 부담스러웠겠다.
아, 맞아.
아직 사귀는 것도 아닌데. 그런가? 아니 난 그런 줄 알았지. 꼭 저질러 놓고 아닌가? 아 아니야.
연애 고자가 맞는 것 같아요.
그냥 고자라고 생각하고 사는 건 어때? 아유 진짜.
아, 참.
그래서 우리 은피디, 소피디도 하나씩 봐줬는데 지금 완전 개폭소였어요. 은피디는 그렇구나 하고 봤는데 소피디 <laughs> 봐줬 지금 표정 봐. 기분 상했어 지금. 소피디 봐줬는데 세 장 뽑았는데 한 장 빼고 두 장 다 또 여왕 카드가 나온 거였어.
Oh my god.
전생에 왕족이었나봐. 소피디는 그래서 정략 결혼을 해야 돼. 아 정말. 자 그럼 우리 여러분의 연애도 한번 점쳐보도록 할게요. 자 1, 2, 3, 4, 5 해서 한 장을 골라가지고 우리의 미래를 보도록 할게요. 우리 미남 도우미 댄스박씨.
네. 네.
자 뒤집어 볼까요? 소드 5번 카드예요. 내가 지금까지 너무 칼 들고 설친 건 아닌가. 너무 나는 내가 신났지만 그런 경우 있잖아. 요리하다 보면은 칼을 든 상태에서 같이 옆에서 춤을 추면 같이 하하 그러게 이러면서 춤을 추는데 칼을 들고 이렇게 하는 거야. 주변 사람들 진짜 무섭죠. 그런 것처럼 나는 모르는 사이에 내가 그 상대방에게 두려움, 부담을 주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너무 배려 없이 대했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연애를 하는 동안 내가 너무 취해서 너무 자신만만했던 건 아닌가, 혹은 내가 아, 네가 날 떠나? 이런 식으로 너무 자신만만하게 굴었던 것은 아닌지. 그렇게 하면 상대방이 지치니까요. 그래서 결국은 상대방의 마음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배제되고 있는 과정일 수도 있어요. 조심해서 잘 살펴봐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연애들이 둘 다 서로를 존중하고 둘 다 서로를 사랑한다기보다는 약간 파워 밸런스가 조금 안 맞게 설정이 되잖아요. 그렇다 보면 한쪽은 지칠 수밖에 없으니까 현명하게 잘 해결해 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되게 가면 공감하는 것 같아.
굉장히.
생각해보니까 우리 댄스박 씨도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할 거라는 걸 염두에 두지 못한 채로 너무 취해 있었던 적도 많았죠.
그렇죠. 나는 그렇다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배려를 한다고 생각했는데 되게 이기적이었던 상황이 많았죠.
영상 편지 한번 하실래요? <laughs> 과거 연인들에게? <laughs> 두 번째 카드 뒤집어주세요.
완전 되소리하고 있어. 네.
펜타클 왕 카드입니다. 펜타클 왕은 부유한 거라고 했죠? 그리고 자신만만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신뢰를 쌓을 수 있는 상태, 안정적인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상태. 그래서 이걸 뽑으신 분들은 내가 누군가 좋아하거나 사귀고 있거나 하다면은 내 마음의 감정의 평형 상태가 이루어지고 여유를 가질 정도로 노선이 괜찮겠구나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성분이든 어떤 분이든 간에 남자든 여자든 간에 내가 상대방을 만났는데 내가 그 상대방이 썸이 있을 것 같다라든가 소개를 받았다든가 좋아하게 됐다든가 상대방이 좀 능력 있는 남자일 수도 있다라는 걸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능력 있는 사람 좋아하십니까?
굉장히 좋아하죠.
아, 정말?
좋아하죠, 당연히.
근데 왜 지금까지는
근데 요즘은 또 생각을 좀 바꾸고 있는 게 되게 좋아해요. 좀 잘난 사람을. 근데 그런 사람을 만나려면 나도 좀 잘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를 좀 가꾸고 있는 중입니다.
오! 능력이라는 게 어떤 기준이야?
뭐 사람마다 기준이 좀 다르겠지만 저는 뭐 자기 분야에서 조금 인정을 받는 사람, 외모 이런 거보다는
아, 오, 돈도 많고?
그건 당연한 거고.
아, 뭐야? 자, 세 번째 카드 뒤집어주세요.
네.
아, 한 번 하신 분?
내 운명의 수레바퀴 왜 뒤집어졌어?
뭐야? 빨리 말해줘.
나쁜 인연과 얽혔어요.
어머.
새롭게 사귄 사람들 중에?
아니, 사귈 수도 있는 사람 중에도 연애 운이 없어. 그리고 너는 지금 새로운 인연이 있는 사람이 아니면 연애 운이 없는 거고 변화가 없기 때문에 내 지금 연애 전선의 제로 상태가 변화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아, 끝까지
그리고 누군가와 얽혔다면 좋은 인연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누군가와 사귀고 있는데 이렇다면 좋은 인연이 아니라는 걸 깨달은 거죠. 아, 너무 무서워. 잠깐만, 피디 표정이 지금. 너도 이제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해보렴.
그러고 있는데 더 해야 되나 봐.
모자라나 봐.
큰일 났다. 저번에도 그랬잖아. 계속 안 됐잖아. 오늘도.
이거 떼자.
up 시켜, 빨리 올려, 올려, 텐션 올려, 빨리.
분위기가 갑분싸. 자, 이거 뒤집어주세요.
텐션 올려.
오, 갈등의 최고조에 있다. 그러니까 연애가 답답한 상태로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이미 사귀고 있는 사람들은 갈등의 최고조라서 지쳐간다 이런 느낌이 들고, 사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언제까지 이렇게 싸매고 있어야 될까? 이런 걸로 내가 나 스스로의 감정에 지쳐있는 상태가 되어가는 거죠. 그거의 정점, 지친 감정의 절정. 지쳤다기보다는 지겨운 거죠. 아휴, 진짜 언제까지 해야 돼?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사귀고 있는 사람들은 만나도 행복하지 않은 듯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거예요. 너무 최고조라서 차라리 싸우고 헤어지면 좋겠다 이런 생각? 근데 싸우고 헤어지면 좋겠다는 감정을 가지고서 싸웠는데 오히려 해소가 돼서 더 괜찮아질 수도 있다는 걸 암시해요. 이렇게 될 거면은 차라리 나쁜 감정을 다 표출해버리고 새로 시작해야지. 그러니까 헤어진다는 게 아니라 사귀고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함으로써 갈등이 해소가 되고, 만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오히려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정말 연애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에 대해서 다시 바라보게 될 거라는 거죠. 자, 뒤집어 주세요.
네.
이별수가 있습니다. 원치 않는 소식이 날아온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원치 않는 소식이 날아오기 때문에 이별수가 있기도 하고 상대방에 대해서 좋지 않은 소식을 듣기도 합니다. 말하자면 멀어질 수도 있는, 상대방이 출장을 가게 된다거나 유학을 가게 된다거나 하는 연애는 달갑지 않은 소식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는 내 귀에 들리는 소식 중에 하나가 좋지 않다는 걸 수도 있어요. 야, 알고 보니까 댄스 밖에 뒤에서 여자 양다리 걸친대. 걔 완전 쓰레기 아니야?
<laughs> 그런 적 없죠, 당연히.
뭐야, 개진지해. 그러니까 약간 그런 식으로 들어서 실망하게 되는, 뭐? 아니 아닐 거야 하다가 나쁜 소문을 들어서 원치 않는 생각을 하게 되는 상태가 된다는 거죠. 상황극을 네 이름으로 하니까 왜 이렇게 진지하게 받는 거야?
뭐 이런 스타일인데 어떻게.
원치 않는 소식이 들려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또 이게 또 좋지 않은 걸로 해석이 많이 되는데, 하나는 내가 그 사람에게 너무 얻기만 하고 기대기만 했는가, 혹은 반대로는 그 사람이 나한테 얻기만 하고 기대기만 했는가, 파워 밸런스가 안 맞는 거죠. 지친 와중에 이별수가 있다는 거죠. 말해놓고 하니까 너무 슬픈걸요. 이번에는 날이 더워져서 그런지 안 좋게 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날이 덥다고 해서 너무 짜증내지 말고 지쳐있는 감정을 해소하도록 하는 게 좋을 거예요. 대화로. 싸우더라도 대화로 싸우면 현명하게 싸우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싸우는 거 없이는 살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소하고 해소하고 해서 서로의 뜻을 알 수 있는 계기를 가져야만 우리가 오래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지쳐있는 감정을 다시 수복할 수 있도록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댄스박씨 보니까 어때요?
네.
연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힘들지 않을까.
연애하고 싶어요?
굉장히 하고 싶어요. 근데 마음 한쪽 구석에서 자꾸 하지 말라고. 아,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준비가 안 됐나 봐요. 근데 하고 싶은 마음만 있다고 내가 누군가를 좋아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날 좋아해주는 건 기쁜 일이지만 내가 누군가를 좋아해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을 때가 연애를 할 수 있는 때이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고생했어요. 와줘서 고마워요, 댄스박씨.
아, 너무 좋은 경험 돼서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다운됐어 근데? <laughs>
카드가 너무 다 안 좋아. <laughs> 왜 이런 거지?
나도 모르겠어. 댄스박씨 그럼 마지막에 살풀이 한번 허이 이거 한번 해줘요.
아, 뭔 소리야.
우리 한국무용 하시니까 살풀이 한번 해줘요.
아, 안 한 지 오래됐다고요, 이 양반.
아, 그러면 손짓만, 손짓만 이런 거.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
아, 뭐야!
이게 한국무용이야, 이게.
이것이 한국무용이 뭐?
아, 단계, 단계.
실제로 댄스박씨 공연을 여러 번 봤었는데 정말 좋아요. 멋있어요. 한국무용 덕분에 여러 번 봤잖아요.
잘 접할 기회가 없지, 일반인들.
그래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 수 있도록 하는데 다음 시간에도 나와줘요.
아, 다음 시간에 네, 생각해보겠습니다.
뭐야!
<laughs> 불러줘서 너무 영광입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